틱톡에 대해 요즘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 몇 가지 질문에 대한 영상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DM을 보내려는 사람의 프로필을 누르고 팔로잉 후 메시지를 누르면 DM을 보낼 수 있습니다. 근데 각각의 DM 설정에 따라 보낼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혹은 만 16세 미만의 경우에도 일부 기능이 제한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DM 설정은 나 메뉴에서 점 3개를 누르고 개인정보, 다이렉트 메시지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. 동영상을 메시지로 보내고 싶다면 해당 영상을 공유, 메시지를 눌러도 되고, 좋아요한 영상의 경우 메시지 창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좋아요한 영상들만 다 나오니까 여기서 보내셔도 됩니다. 근데 DM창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? 바로 알림 메뉴에 들어가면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해당 기능은 영상을 업로드할 때 보면 하단에 스티커가 있어요. 여기에 해시태그, 멘션, 투표 기능이 모두 있습니다. 질문과 답을 입력해서 쓰시면 됩니다. 또 사용하다가 모르는 내용이 생기면 댓글 남겨주세요.